수리야나마스카라 A는 모든 동작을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연결하여 수련합니다. 마지막 down dog 자세에서만 멈추고 다섯 번 호흡을 합니다. 우리는 수리야 나마스카라를 초, 중, 상급으로 나누어 수련해 보겠습니다. 수리야 나마스카라 초급부터 수련하겠습니다. 두 발을 매트 앞으로 이동합니다. 사마스티티. 두 발을 모으고 아랫배를 당기고 척추를 펴서 너무 곧곧이 세우지 말고 자연스러운 굴곡이 되도록 합니다. 두 팔은 몸통 옆에 자연스럽게 내립니다. 코로 숨을 깊게 들이쉬고 천천히 내쉽니다. 코로 깊은 호흡을 하는 것입니다. 숨을 들이쉬면서 두 손을 머리 위에서 합장합니다. 숨을 내쉬면서 아랫배를 당기고 상체를 숙입니다. 숨을 들이쉬면서 고개를 들어 척추를 이완합니다. 숨을 내쉬면서 두 발을 뒤로 보냅니다. 플랭크 자세를 만들어 무릎을 바닥에 내려놓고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상체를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면서 상체를 세웁니다. 숨을 내쉬면서 엄지발가락으로 바닥을 지지하며 엉덩이는 위를 향해 높이 들어 올립니다. 무릎을 살짝 구부리면 쉬운 수련이 진행됩니다. Down dog 자세에서는 다섯 번의 호흡으로 진행됩니다. One, two, three, four, five. 숨을 들이쉬면서 손과 손 사이에 두 발을 놓고 고개를 들어 척추를 길게 이완합니다. 숨을 내쉬면서 상체를 앞으로 숙입니다. 숨을 들이쉬면서 두 손을 머리 위에서 합장합니다. 숨을 내쉬면서 사마스티티. 수리야나마스카라 중급 수련하겠습니다. 사마스티티. 숨을 들이쉬면서 두 손을 머리 위에서 합장합니다. 숨을 내쉬면서 아랫배를 당기고 상체를 숙입니다. 숨을 들이쉬면서 고개를 들어 척추를 이완합니다. 숨을 내쉬면서 차투랑가 단다사나. 숨을 들이쉬면서 up dog.
숨을 내쉽니다. Down dog. 다섯 번의 호흡으로 진행합니다. 손으로 바닥을 밀면서 등과 다리를 이완합니다. One, two, three, four, five. 숨을 들이쉬면서 손과 손 사이에 두 발을 놓고 고개를 들어 척추를 길게 이완합니다. 숨을 내쉬면서 상체를 앞으로 숙입니다. 숨을 들이쉬면서 두 손을 머리 위에서 합장합니다. 숨을 내쉬면서 사마스티티. 수리야나마스카라 상급 수련하겠습니다. 사마스티티. 숨을 들이쉬면서 두 손을 머리 위에서 합장합니다. 숨을 내쉬면서 아랫배를 당기고 상체를 숙입니다. 숨을 들이쉬면서 고개를 들어 척추를 이완합니다. 숨을 내쉬면서 두 발을 점프 차투랑가 단다사나. 숨을 들이쉬면서 up dog. 숨을 내쉽니다. Down dog. 다섯 번의 호흡으로 진행합니다. 손으로 바닥을 밀면서 등과 다리를 이완합니다. One, two, three, four, five. 숨을 들이쉬면서 두 발을 점프해서 손 사이에 고개를 들어 척추를 길게 이완합니다. 숨을 내쉬면서 상체를 앞으로 숙입니다. 숨을 들이쉬면서 두 손을 머리 위에서 합장합니다. 숨을 내쉬면서 사마스티티. 수리야나마스카라 비냐사를 통하여 동작과 호흡 사이의 관계를 느껴보셨나요? 동작과 호흡을 함께 연결하며 신체적 변화와 우리의 의식의 미묘한 영역에서도 우아하고 안정감 있는 수련이 진행됩니다. 이제 여러분은 호흡에서 리듬을 발견하고 몸이 그 리듬에 반응하도록 해보십시오. 기분 좋은 시간에 몸이 음악에 자연스럽게 반응하듯이. 나마스테.